안녕하세요. 저는 예빈이에요. 오늘은 아빠와 즐거운 요리 시간. 한번 읽어볼까요? 고고! 아빠와 즐거운 요리 시간. 글 김희숙, 그림 이승현. 엄마는 친구들을 만나러 나가셨어요. 아빠와 단둘이 집에 남은 준우는 심심했어요. 아빠, 베개치기 놀이에요. 아빠, 우리 텔레비전 보자. 텔레비전에서 맛있는 요리가 나왔어요. 눈으로 보기만 했는데도 맛있을 것 같았어요. 아빠, 텔레비전에서 고소한 냄새가 나요. 준우는 코를 벌름거렸어요. 그럴 리가, 아래층에서 튀김을 만드나 보다. 아빠, 나 배고파요. 물 좀 먹어야겠다. 냉장고에 뭐가 있나 볼까? 하지만 집에는 감자 몇 개와 마른 옥수수 한 봉지만 있었어요. 준호는 아빠는, 준우와 아빠는 요리를 하기로 마음먹었어요. 맛있는 감자 샐러드를 하기로 말이지요. 아빠는 까슬까슬한 감자를 찬물에 씻고 냄비에 넣어 부글부글 삶기 시작했어요. 준우는 빨리 먹고 싶은 마음에 감자를 콕콕. 남, 아빠는 감자와 익은 동안 또 다른 요리를 하셨어요. 기름을 두른 후라이팬에 옥수수 알갱이를 와르르 톡톡톡 토독. 옥수수 알갱이가 터지면 소리가 났어요. 마치 불꽃놀이 할 때 나는 소리 같았어요. 톡톡 소리가 멈추고 후라이팬 뚜껑을 열어보니 새하얀 팝콘이 가득했어요. 따뜻한 팝콘이, 팝, 팝콘이 사각사각 소리가 났어요. 그 사이 감, 감자가 보슬보슬 잘 익었어요. 준우는, 준우와 아빠는 감자를 으깨고 당근과 양파를 썰어 섞었어요. 양파를 썰 때는 콧구멍이 벌렁벌렁 눈물이 줄줄. 맛이 어때? 응, 약간 달콤하면서 고소해요. 진짜 맛있어요. 우리 아빠 최고.
감자 샐러드를 실컷 먹었더니 배가 불러요. 엄마 오시면 자랑할 거예요. 그런데 준호는 자꾸만 스, 눈은, 눈은 자꾸만 슬슬 감겼답니다. 이제 인사도 해야지. 자, 이거 읽어봤는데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